안녕하세요, 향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눈에 관련된 거, 우리 눈, 이제 눈, 제 눈, 자, 눈이 뭐 좀 무섭게 생겼네요. 눈에 관련된 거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, 눈에 불을 켜다. 자, 우리가 불을 켜면 어두운 데서 뭔가 환해지잖아요. 그러면 눈에 여기다가 막 불을, 전구 같은 거를 어떻게 생겼나요? 이렇게 생겼나요? 이걸 반짝반짝반짝반짝 켜봐요. 막 반짝반짝 하잖아요. 그러면 어떤 거예요? 어떤 일을 하는데 우리가 뭔가를 할 때 집중을 하겠다는 거죠. 어떤 일을 아주 집중해서 열심히 하겠다. 그죠? 공부를 하려면 우리가 뭐 조명을 켜잖아요. 그죠? 불을 켜든지 스탠드 같은 걸 켜서 집중해서 보겠다는 걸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켰다라는 걸로. 또 다른 뜻은 화가 났어요. 화가 나서 눈에서 막 불이 막 지글지글지글지글 나는 느낌 있잖아요. 그죠? 화가 나서 눈을 크게 뜨는 모양도 눈에 불을 켜고 본다. 눈에서 불이 나온다라는 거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. 우리 있죠? 공부 같은 거 할 때 아우 정말 집중하는 거 보는 사람들 있죠. 우리 이모티콘에도 보면 막 이렇게 하고 여기 사람이 공부를 따다다다다 하는 게 그런 이모티콘 있잖아요. 막 열심히 집중하는 모습. 와, 게임 같은 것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 보면 있잖아요. 막 이기려고 막 그냥 그 리모컨 막 들이면서 클릭하면서 할 때 눈을 불을 켜고 하는 것 같이, 볼 때 옆에서 불길이 보이는 것 같이 엄청 집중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때 눈에 불을 켜다라는 말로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. 요 말을 더 많이 쓰겠죠. 됐죠? 그 모습을 상상을 해보시고 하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. 다음은 눈, 코, 뜰 새 없다. 눈이 깜빡깜빡 할 사이 시간이 없다는 거야. 그 틈이 없다는 정도로 어떻게 눈을, 원래 사람이 눈은 깜빡깜빡 거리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정도로 아주 바쁘다. 내가 눈을 지금 너무 바빠서 눈을 깜빡깜빡 할 시간도 없다. 이거를 표현하는 겁니다. 시간이 없다.
그죠? 이렇게 바쁘게 살았던 적도 있었겠죠. 그래서 하다 보면 주부 같은 엄마들 같은 경우는 아침에 아이들 챙겨야죠. 남편도 챙겨야 되죠. 또 끝나면은 청소해야죠. 빨래 해야죠. 또 먹을 음식 준비해야죠. 굉장히 노는 것 같이 제일 보지만 제일 바쁜 게 엄마들이잖아요. 그죠? 눈코 뜰 새 없다. 뭔가 하는 거 없는 것 같지만 나는 굉장히 바쁠 때 그 표현을 할 때 쓴다는 겁니다. 됐나요? 생각을 해보세요. 이렇게 눈을 깜빡깜빡거리고 코를 숨 쉴 틈이 없을 정도로 뭔가 떨어져 있을 틈이 없을 정도로 바쁘다는 걸 표현하는 거니까. 제 눈에 안경이다. 자, 안경은 나 눈에 도수가 맞아야 되잖아요. 초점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있으면 안구가 있으면 이렇게 초점이 맞아야 되잖아요. 그죠? 뭔가 볼 때. 그런 거서 이 초점이 맞아야 되니까 나한테 눈이 딱 맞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딴 사람 필요 없어요. 내 눈에는 딱 안경, 맞춤이다라는 거기 때문에 나의 눈에는 너무너무 이뻐 보인다. 자기 눈에는 좋아 보인다. 그죠? 딴 사람은 뭐 상관없어요. 안 좋던 뭐도 상관없어. 나만 좋으면, 나한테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 거니까. 그죠? 그런 걸 할 때 어떤 물건이든 어떤 사람이든 나는 좋아요. 저 사람이, 저 물건이. 그럴 때 제 눈에 안경이다. 그럴 때 표현을 한다라는 겁니다. 다른 사람하고 상관이 없습니다. 한눈을 팔다. 자, 우리 눈이 두 개잖아요. 그죠? 근데 눈을 하나는 여기가 있고 하나는 이쪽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. 그리고 한쪽 눈은 여기 앞에 보고 있는데, 그죠? 한눈을 팔다. 한쪽 생각을 다른 거죠. 그래서 다른 생각. 원래 두 눈으로 이렇게 한 군데를 봐야 제대로 보이잖아요. 근데 이 한쪽씩 다른 생각을 하는 거죠. 요거만 보고 요건 다른 생각을 다른 데를 본다라는 거. 를 행동을 한다라는 거죠. 뭐 한눈 팔다. 우리 수업 시간에 멍 선생님 수업을 하고 계시는데 얼굴을 앞에 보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머릿속은 딴 데를 벌써 돌리고 있죠. 딴 생각, 딴 데를 눈이 가고 있고, 저 바깥 창밖에 뭐가 있을까? 이렇게 생각하는 걸 볼 때 딴 한눈을 팔다. 집중을 안 하고 어떤 거에 집중을 안 하고 다른 생각을 한다라는 걸 할 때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또 다른 거는 남자나 여자나 결혼하신 분이 아니면 지금 사귀고 만나고 있는 분이 계시는 분인데 다른 사람한테 눈을 가는 거예요. 바람을 이제 한 사람한테 집중을 안 하고 다른 쪽에도 보는 거. 한눈을 팔다 지나가는 사람한테 또 쳐다보는 것도 있고, 그죠? 그리고 또 다른 사람하고 만나서 뭔가를 하고 있는 것도 있고, 그럴 때 많이 쓴다라는 것도 있습니다. 알아만 두시면 되겠어요. 한눈 팔지 마! 그잖아요. 남자친구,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, 남편, 아내 있으신 분들, 한눈 팔지 마! 그리고 다른 생각하지 말라는 뜻이 포함됐다라는 거 되겠습니다. 그리고 눈도 깜짝 안 한다. 원래 일반적으로 눈은 가만히 있어도 우리가 깜빡깜빡깜빡 거리잖아요. 그죠? 근데 놀랄 땐 더 놀라잖아요. 눈이 더 커졌다 작아졌다 이게 너무 굉장히 눈이 움직여야 되는 거잖아요. 눈이 깜빡깜빡 거리는 건데 눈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. 뭐? 난 괜찮은데? 할 정도로 조금도 놀라지 않고 겁내지 않다. 우리 어떤 강아지들 무서워하신 분도 있고, 그죠? 동물을 무서워하신 분들, 뭐 옆에만 가도 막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강아지가 와도 이쁘다 하는 거에서 눈도 깜짝하지 않는 것도 있고, 어떤 분은 어! 이렇게 해도 별로 놀라지 않는 것도 있고, 그죠? 그리고 또 요새 좀 젊은 분들을 보면 어른들이 좀 뭐 이렇게 하자 하는데 거기에 막, 네, 별로 반응도 안 주는 것도 있고, 그런 것도 의미를 쓴다라는 거, 충고해 주는 거에 별로 신경도 안 쓰는 것도 많이 쓴다라는 것도 있습니다. 놀라지 않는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한테 별로 반응도 안 준다라는 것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네. 눈에 익다. 기억 있다는 건 약간 익숙하다는 거예요. 자, 보면 이거는 눈에 딱 봤는데 계속 자주 보다 보면 익숙하잖아. 계속 뭔가 코를 봤어, 봤어. 그죠? 내 눈에 뭔가 사진으로 착착 찍는다는 느낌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본 적이 있어요. 본 적이 있는 느낌이 있다. 느낌이 있다. 라는 거. 가끔 그런 게 있잖아요. 지나간 사람한테 저 사람 어디선가 얼굴을 본 것 같아. 눈에 익어. 많이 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야 할 때 눈에 익었다. 이렇게 익숙하다. 아니면 동네를 어디 여행지를 갔는데 왠지 여기 왠지 왔던 길 같아. 본 것 같아.
어디서 본지 기억은 안 나요. 근데 내 눈에는 많이 본 느낌이 난다라고 할 때 눈에 익는다. 눈에 익은 동네다. 익은 곳이다. 눈에 익은 사람인데 할 때 많이 표현을 쓰고 있다라는 거 되겠죠? 이번 시간에는 어떤 걸 했나요? 막 너무 집중해서 막 하는 거 표현할 때 눈에 불을 켜다. 또 아주 바쁘다 할 때 눈코 뜰 새 없다. 얼마나 눈도 깜빡거릴 틈이 없으니까 얼마나 바쁘겠어요. 그죠? 나한테는 최고다. 내 눈에는 뭐 다 이뻐 보인다. 제 눈에 안경이다. 또 집중을 안 하고 다른 생각을 한다. 그 의미에는 다른 이성에게도 눈길을 준다라는 거를, 그죠? 겁이 없이 이걸 표현할 때 눈도 깜짝 안 하다. 원래 기본적으로 눈은 깜빡거리는데 아무리 놀랍게 해도 끄떡없이 그냥 뭐? 할 정도로 눈 겁이 없다라는 거. 뭐 어디선가 많이 봤다. 내 눈을 너무 많이 자주 본 것 같은 느낌이 든다. 이제 눈에 익다까지 했습니다.